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해볼 게임은 탕탕특공대입니다. 제가요 오늘 탕탕특공대를 해볼 건데요. 제가요 한 어제쯤인가 이때요 아빠가요 74에서 75로 가졌거든요. 그래가지고요 75요 이제요 슬슬 좀 쿠나이로 복수할 때 됐으니까요. 이제요 좀 쿠나이를 써볼까 생각했는데요. 진짜 쿠나이를 써야겠어요. 보스들이요 진짜 다 어려워요. 좀비 사령관, 기관총 폭군, 종말의 메아리, 아니 종말의 메이커 이런 애들 나와가지고요. 진짜 정신이 안 들어요. 그래가지고요 이번엔요 뭔가요 쿠나이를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갖고요 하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요 또 이벤트가 새로 생겼잖아요. 뭐 또 이벤트 안 하긴 아쉬우니까요. 이런 건요 좀 나중에 해봅시다. 이렇게 되네요. 자, 일단요 장비요 어떻게 할지 생각하는데요. 자, 오, 이런 게 좀 생겼. 뭐야 이거? 신의 주주 원래 있었잖아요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오, 쿠나이 처음부터 쿠나이 나온 거 아주 좋고요. 오, 또 쿠나이? 쿠나이 진짜 안 먹어줄 수가 없어요. A형 드론 나오면 몰라도요. 이건 B형 드론 같은 애들 먹어줘야 합니다. 쿠나이도 좋긴 하지만요. 뭐 일단요 스킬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. 스킬 다양하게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. 일단요 B형 드론 같은 자기가 좋아하는 스킬부터 먼저 먹어야 합니다. 자기가 기본적인 스킬 먹는 것보단요. 에너지 큐브도 나쁘진 않죠. 일단요 보스 체력도요 좀 더 빨리 깎을 수 있으니까요. 이걸 만렙 찍으면요 쿨타임 감소 좀 더 빨리 나온다는 뜻이고요. 자, 근데요 쿠나이가요 뭔가요 갑자기요 느낌이 데미지가 세진 것 같거든요. 근데요 뭐 하긴 지금요 데미지가요 지금요 공격력이가요 3만이 넘어가지고요. 이건 브론즈의 갑옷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왜 이렇게 다 돌파 조합을 쓸데없는 것만 먹는 것 같지? 그 다음엔요 좀 쓸모있는 거 먹겠습니다.
일단요, 번개 발사기 하고요. A형 드론까지만 먹고요. 나머지는요, 다 쏘자고요. 축구공 같은 거 먹으려고 합니다. B형 드론 제발! 오, 몇 개는 나와줘 하려고 했는데요. 두 개 정도 나와줘. 그래요. 이러려고요. 제가요, 새로 고침 아낀 겁니다. A형, 아니요, B형 드론? 제발 이제 A형 드론 좀 나올 때 됐는데. 언제 보석 이렇게 모였냐? 일단요, 그냥 보석 상자는 먹겠습니다. 제발. 아싸, 금고. 자, 일단 계속. 오! 축구공! 아, 근데 이거 지금 먹을 상태가 아닌데요. 근데요, 못 치게 할 거니까요. 뭐 어쩔 수 없이. 근데요, B형 드론이 있었어도요. 자석 나왔네요. 오, A형 드론! 이때 마치 운동화야. 미안하다. 아, 진짜. 왜 하필 좋은 거 소원 빌을 때 하필 또 좋은 게 한 가지가 더 나오냐. 신규템. 아, 진짜. 운이 없는 건 아니어도요. 아니요, 뭐 좋은 거를요 좀 한 개씩 나와줘야 이렇게 후회를 안 하죠. 일단요, 운은 좋았습니다. 나봉. 오, 체력 잘 깎이는 거 봐. 오, 잠시 반말 모드 조금 한 겁니다. 노란색 보석! 어린지, 아, 이제 나와줬네. 일단요, 이건요, 다 모은 후에 하겠습니다. 아, 얘네들 왜 이렇게 빨리 안 잡히노? 자, 이제 번개 발사기 하고요. 수호자만 먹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먹겠습니다. 오! 번개 발사기! 마침 이럴 때 나와주는 거군. 운동화! 오, 이거는 진짜 좋은데요? 아, 근데 이제 축구공이나 수호자 좀 나와줘야 하는데. 아, 빨리빨리 레벨업을 해야 나오지만. 오, 대신 비용들은 나오네. 아, 빨리 잡아. 뭐지? 아까 전보다 데미지가 더 떨어진 것 같은데요. 사실은 얘네들이 맷집 좋아서 그런 겁니다. 당연한 얘기지만요. 아, 근데요, 부롱자의 갑옷 만렙 찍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대요, 이번 보스는요, 기관총 곡군이거든요. 이때요, 좀 잘 피하기 유지해주기 위해서요, 좀 그렇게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때 빨리 상자! 좀 비상사태인데요, 지금요? 번개발사기 2레벨. 이런 식으로.
아, 이거 뭐 먹지? 아, 벽돌로 좀 밀어줄까? 아, 상당히 고민되는데. 아, 이거 벽돌로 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. 근데 빨리 덤벨을 만들어야 하는데, 아싸리 이럴 거면 빨리 피트니스 안에서 먹어야 해. 근데 이때 나와주네? 일단 운 진짜 좋고요. 아, 상자! 아, 상자 먹고 싶은데 얘네들이 자꾸 막아요. 아, 절대. 아, 벽돌은 안 나왔는데요. A용 드론 겨우 고작 1레벨. 피트니스 안에서도 나와주긴 했습니다. 아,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수모자라도 있었으면. 이때 마침 죽어주네요. 제 쪽에서 이렇게 해주고 축구공. 오케이, 축구공. 여러 결정했어. 이럴 때 좀 덜 맞죠? 데미지를요. 불황자의 갑옷 5레벨. 자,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. 오, 소리 크게 낸 거 죄송합니다. 축구공. 이건 축구공을 먹어줘야 합니다. 아, 맞다. 특공대 직감. 아, 그것도 먹어줬어야 했는데, 특공대 직감. 일단 지원 돌파조합 그거요. 일단요, 2개 남았네요. 한 개 닌자 스크롤, 한 개 특공대 직감. 오케이! 결심했다! 아, 근데요, 얘네들이 또 빨리 죽어줘야 하는데, 이거. 아, 근데요, 지금 축구공, 아, 아니래요. 맞네, 아니에요. 아, 닌자 스크롤 빨리 나와줘. 축구공아, 네가 좀 얘네들 많이 잡아주라. 축구공아, 네가 애들 좀 많이 잡아줘. 네가 한 번만 나와주고 양자공 만든 다음에 레벨업 많이 해서 그렇게 돼야 해. 그런 식으로 돼야 해. 일단 계속 버텨주곤 있네요. 아, 진짜 보석 진짜 안 나오네. 빨리빨리. 이제 자석도 먹어주고. 아, 보석 빨리. 한 개, 한 개 뭐야? 벽돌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많아. 아니, 무기는 잘 나오는데 지원품이 진짜 안 나온다. 와, 진짜. 이거 진짜 졌다.
아이고, 진짜 졌는데요? 이때 또 마침 안 나와주는 엄청난 고기. 아, 빨리 고기 위치. 오, 살았다. 휴. 아, 빨리 닌자 스크롤 나와줘. 오, 오, 관심 피했다. 축구공. 이제 드디어 한 기지 나네. 축구공. 아, 진짜. 이제 양자공. 아, 수석기술 진짜. 아, 정말의 웨일코아가 아니었구나. 정말 웨일코. 아, 근데요, 얜 별로 어렵진 않아가지고요. 그래도 뭐 할만합니다, 얘는요. 그렇게 별로 어려운 애가 아니에요. 그냥요, 총만 많이 쏘죠. 우연히 총만 잘 피하면요, 그렇게 죽진 않습니다. 얘가요, 그리고요, 데미지도 많이 안 세갖고요. 맞아도요, 기회는 좀 많이 있습니다. 맞아서 죽지 않는 기회가 여러 번 있어가지고요. 얘는요, 좀 죽이기 쉬운 녀석인데요. 이제 지옥이 퍼지겠죠. 좀 강아지 나오고 그래가지고요. 자, 일단요, 수석기술자 이제 컷해버리겠습니다. 그래요, 이렇게 되잖아요. 오, 빨리 잡기. 벽돌! 아, 두 개 나오기를 바랬는데 진짜 나와줬다. 아, 이제 덤벨로 좀 밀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. 아, 진짜 이거, 아, 이거 진짜 못 막겠다. 아, 이거 못 막겠다, 진짜. 이건 못 막는다. 대신 부활이 살짝 무적 타임 나와줘서 막아줬고, 이쪽에서, 오, 오, 이제 상자 먹어주고. 아, 피트니스. 부활! 특공대 직감! 너만 믿는다. 으! 어우, 이제야 좀 잘 죽여주네.
특공대 직감 너 또 먹어준다. 네가 있어야 줘야 해. 니 있으면 진짜 우리 다 죽어버린다. 니 없으면 진짜 우리 다 죽어버려. 역시 특공대 직감. 버텨주기 에이스구만. 아, 좀비 사냥관. 아, 그 악몽 또 생각나. 닌자 스크롤 드디어 나오네. 와, 진짜. 닌자 스크롤 드디어 나오네. 아이고, 제발 3개 나와달라. 진짜 3개 나와줘야 해요, 이건요. 둘 다 허용돼야 하는데요. 어우, 제발 5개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제가 이걸 다 물리치면요, 3개라도 나와주세요. 총만 잘 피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으아! 어우, 죽을 듯 말 듯해요. 어우, 저쪽에서 이쪽에서 또 피해주고, 오! 오! 무적이 막아줬습니다. 오, 렉 걸린 거 싫어. 오, 와우. 아! 아! 여러분, 다시 도전하겠습니다. 그래도요, 8분 맵이니까요, 뭐 시간은 많이 안 갈 것 같은데요? 지금요, 한 4분 10, 28분 정도 됐네요. 이거, 뭔가요? 이거요, 뭔가요, 특공대 직감만 좀 만렙 되면요, 될 것 같은데요? 펫도 바꿀까? 아, 근데 오히려 펫은요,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. 근데요, 뭐 그냥 펫을 안 착용하긴 그러니까요. 뭐 펫도 그냥 넣으라고 한 거니까요. 이거 깬 다음, 이번에도 못 깨면요, 그냥요, 일일 이벤트 그거 하겠습니다. 오, 처음부터 나와준 특공대 직감. 이러면 더 잘 죽죠? 이거 만렙 찍고, 좀, 오, 지금까지는 운이 계속 좋아지거든요. 오, 웨이형. 뭐지? 운이 아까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은데?
특공대 직강. 오, 운 좋아. 이젠 수호자 나와주면 된다. 수호자 안 나오면 대신 벽돌. 아까 전엔요, 덤벨로 진화를 못 시켰기 때문에요, 어쩔 수 없던 거고요. 이럴 때 새로 고침. 이건 왜 골격을 먹을까? 피트니스를 먹을까? 이건 뭐니 뭐니 해도 피트니스가 더 낫죠. 아, 왜 이렇게 돈만 많은 것 같지? 마치 이렇게 된 거 다시 상자 먹어주고. 오, 3개. 행운의 숫자 3. 아, 여러분. 근데요, 이 운만으로도 충분합니다, 일단요. 자, 근데요, 이게요, 문제가 뭐냐면요, 제발 지원품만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거든요. 일단 무기는 운이 다 좋아서요. 일단 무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운으로 생각하자면요. 무기란 필요 없어요, 일단요. 아, 제발 쿠나이. 아, A형. 그래도요, A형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건요, 피해량이 필요한 거여가지고요. 일단요, 번개를 먹어줬고요. 근데요, 번개 왜 이렇게 잘 안 죽이시는 것 같죠? 번개보다는요, 전요, 축구공이 나온 것 같아요. 아, 근데요, 이쪽에도 고화력 총알! 이거라도 먹어줍시다. 이쪽에서 고성능 연료 먹긴 좀 그래요. 그건요, 그냥요, 돌파조합 낭비하는 것 같아요. 고화력 총알이나 특공대 직감으로도요, 괜찮잖아요. 이쪽에서 벽돌 먹어줍시다, 일단요. 자, 번개 발사기. 자, 일단요, 좀 더 잡으면요, 이제요, 벽돌이 나오는 차례가 되겠죠. 아, 이거 다 먹어준 다음에 거대한 쥐 잡으면서 이제 벽돌 좀 레벨 많이 찍기 해야 한대. 에너지 큐브? 이건 고민할 필요가 없지. 잘 못 봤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고민을 해버렸네요. 쿠나이는 뭐 계속 피하기만 하면 되는 무기예요, 그냥요.
이렇게요. 데미지 조금이라도 달잖아요. 이렇게 계속 피하기만 하면 데미지가 계속 조금이라도 달아줘서 이렇게 돼주는데요. 오, 독 맞는 것 같은 뻔. 오, 점프, 점프. 이게요, 점프 타이밍이요. 세 번 하는 걸 가지고요. 좀, 오, 이때 벽도 나와주네요. 이쪽에서. 아, 또 한 개. 아, 왜 상자는 한 개야, 자꾸. 좀 여러 개가 나와줘야지. 아, 근데요, 이거요. 쓸데없는 상자에만 세 개 나온 것 같아요. 세 개 나오는 것 같아요, 우리요. 이러니까요, 얘네들이 잘 안 죽지. 한 개만 나오니까. 어후, 상자 좀 열받아요. 애들은, 상자 빼고는요, 애들이 일을 잘하거든요. 근데요, 상자가요, 좀 열받아요. 계속 한 개만 나와줘요. 뭔가요, 스킬이 잘 나온다고요. 저를 우습게 보는 것 같아요. 난 게임을, 형준아, 넌 게임을 잘하니까 내가 운 안 좋게 해줄게. 이런 뜻으로요. 아, 이때 고기가 나와줘야 하는데, 고기가 안 나오네요. 이때 빨리 보석 먹어주기. 이건요, 특공대 직감. 이리야 애들이 빨리 죽으니까요. 번개, 번개, 번개. 오, 맛있군. 아, 빨리. 이제 펫 다시 부활시키기. 아, 시간 없어. 아, 못하겠다. 오우, 또 피해주고. 빨리 엘리트 보스 죽어. 오우, 또, 아! 맞았다. 아이고, 어떡하지, 이거? 일단 계속 보석 먹어줘야 할 것 같아요, 이건요. 좀 보석을 먹으면서요, 고기가 없으니까요. 보석 먹으면서요, 좀 피 채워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. 고기가 나왔네요. 엄청 좋은 게 나왔네요. 자, 일단요. 운동화! 아이고, 지금 진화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. 제 쪽에서 또 한 개 나오면 실망한다, 나. 진짜. 이렇게 운 안 좋게 나오는 거 싫어. 에이요. 어우! 아, 이걸 생각 못했네.
특공대. 어우, 체력 지금 얼마나 나야지? 이 정도 달았네요. 이쪽에서 총만 피해주면 된다. 어우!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된대. 여러분, 이건 실패예요, 지금요. 이건 실패입니다. 아니요, 근데요, 오히려 지금 스킬은 잘 나오는데요. 자꾸 상자가 저 열받게 해가지고요. 오히려 이번 판은요, 상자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. 이제는요, 스킬이요, 좀 잘못한 게요, 좀 덜 그래야 하는데요. 이건요, 스킬은 제대로, 예전에 제대로 반성해서요, 요즘 잘 나와준 것 같아요. 일단 스킬은 잘못한 게 없고요. 이건 상자가 반성해야 합니다, 이제는요. 이거라도 합시다. 이거 하고 방송 마치겠습니다. 어우, 지금 6분밖에 안 됐네. 아이고, 지금 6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요. 아닌데요? 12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? 6분이 아니라. 근데요, 저 지금요, 아이패드 안 보고 다른 것만 보고 있었거든요, 아까 전에요. 뭐지? 이거 함정으로 계속 죽여야 하는 건 아는데요. 저도 모르게요, 쿠나이를 생각했어가지고요. 뭐지? 왜 원거리 쿠나이가 안 나와주지? 이렇게 생각했어요. 제 쪽에서 제발 그 티켓 나와줘. 아, 아니네요. 화려한 강철이. 오, 이제 됐네요. 자, 이제요. 이번에도 죽으면요, 그냥 이쪽에서 끝내겠습니다. 자, 이쪽에서요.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, 이쪽에서. 결국은 죽을 것 같네요. 결국은 죽을 것 같아요. 오우! 치킨 나와줬네요. 부롱자. 일단 부롱자가 막아줬습니다. 오! 이제 단계가 올라갔네요.
오, 치킨 나온 거 나쁘지 않고. 오, 반대로 움직이기. 아, 진짜. 아, 이제 다시 부활. 제가요, 계속 광고 보기에 불편함 드린 거 죄송합니다. 부렁자! 이때 부렁자가 나와줘야지. 오, 또 치킨 나오네. 이번엔 좀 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, 반대로 가기. 오, 이제 죽었어요. 자, 이제 좀 돈 모으고 합시다. 이제 요 티켓으로요, 뭐 보상기 하면요, 돈 같은 거 나옵니다. 100보석? 이건 좀 아닌데. 자, 900개 딱 맞춰서 냈습니다. 자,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. 안녕.